여러분들 두 번째 오늘 핵심 문법입니다. 何々というか. 어, 한국어로 이제 뭐뭐 라고나 할까 이런 건데, 지금부터 이 というか에 대해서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어, 한국어로 뭐뭐랄까, 뭐뭐라고나 할까, 뭐 그런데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요. 음, 쉽게 말해서 이 서술 표현, 음, 서술 표현을 바꿔서 말할 때, 어, 이 표현을 씁니다. 그리고 얘도 회화체에서는 아까 전에 우리가 と 같은 경우에 회화체에서 으때로 바꿔 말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 というか 같은 경우도, 어, と를 으때로 바꿔서 ていうか, ていうか 뭐 다양하게 볼 수 있단 말이죠. 어, 표현이 된단 말이죠. と가 으때도 되고 그냥 때도 되고 막 바뀌어요. 어, 지 마음대로 표현을 해. 자, 혹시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이 と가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된다라는 얘기예요. 그리고 또 하나, 어, 여기서 이유는 말하다의 이유거든요. 어, 여러분들 이 이유라고 하는 거는요, 말하다의 이유는 꼭 이유로 발음만 되는 게 아니에요. 이유로도 발음이 됩니다. 그러면 무슨 얘기냐? というか가 원래는 というか잖아요. 근데 ていうか 또 발음이 되고 というか 이렇게도 발음이 되고, 어, 뭐 ていうか 이렇게도 발음이 된다라는 거예요. 실제로 회화체에서는. 아시겠죠? 어. 그리고, 어, 일본에서는 실제, 음, 화제 전환할 때 갑작스럽게 뭐 그런데 이런 뜻으로 이야기를 시작할 때 화제 전환으로도 쓰기도 한다라는 거. 음. 이것도 마찬가지로 디테일한 자세한 설명은 원포인트 일본어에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찾아서 해결하시기 바라고요. 오늘은 간단하게 예문 두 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예문 문장 한번 볼게요. 先生は優しいというか親切です. 음. 先生は優しい. 선생님은 자상합니다. 상냥하다. 선생님은 자상하다, 상냥하다. 근데 이 というか가 붙으면은 서술 표현을 바꾸는 거죠. 자상하다 할까? 친절합니다. 親切です. 이렇게 되는 거죠.
뭐뭐랄까? 뭐뭐 하다 할까? 이런 느낌. 先生は優しいというか親切です。これは美味しいというか安いです。 여러분들이 というか 한국어로 표현 많이 하는 거니까 어, 요 정도 하고 넘어가고 하나 더 볼게요. 음. 이건 대화문입니다. 대화문. 이번엔 대화문이에요. A가 먼저 말해요. 今日はいい天気だね。今日はいい天気だね. 어, 오늘은 天気 날씨죠. 오늘은 좋은 날씨네. 오늘 날씨 좋네. 이렇게 말했더니 B가 얘기합니다. っていうか食事しない? 뭐야? っていうか食事しない? 음, 이야기를 시작할 때 이제 화제를 바꾼 거죠. 화제 전환한 거죠. 우리말로 치면 이거죠. 됐고, 아 근데 어, 이렇게 화제를 전환할 때 っていうか 많이 씁니다. 오늘 날씨 좋네 그랬더니 아 근데 밥 안 먹을래? 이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.